아, 아침에 일어나서 등교하려니 힘들고 이거 매일 아침 해야 된단 말이야. 아휴, 어? 아, 잘 지냈냐? <laughs> 당연하지. 일진고 뭐 별일 없냐? 쟤는 김껄렁? 그 옆엔 다른 학교 같은데 뭐 하는 거지? 요새 서열 싸움으로 치열해. 돈은 <laughs> 여기 수금해 왔다. 뭐야, 수금해서 힘든 친구 주는 줄 알았는데 다 가면이었나? 뭐야, 살짝 모자른데? <laughs> 얘들이 좀 힘든가 봐. 이번만 넘어가죠. 넘어가긴 뭘 넘어가? 뭐? 수금했다는 이 돈 사실 수금한 게 아니라 네 돈이지? 그걸 어떻게? 우리가 너네 학교 애들 못 괴롭히게 네 개인적인 돈을 바치면서까지 애들 지킨 거잖아. 다 알고 있었다니. 근데 자꾸 이렇게 돈이 줄어들면 우리도 니네 학교 엎어버리는 수밖에 없다. 아, 그, 그게 얼른 부족한 돈을 어이 뭐야. 에휴, 그런 사정이 있었군. 어, 전학생! <laughs> 뭐냐 넌? 뒤지고 싶어? 서남고에선 일진놀이 한 놈들이 없어서 아쉬웠는데 다른 학교는 그렇지 않은 모양이야. 아, 이 자식이. 이 자식이. 어! 어! 아, 아 뭐야. 아, 이 자식이 또! 일어나긴 하면 너 가만 안 둬! 이 자식이! 아! 아, 아! 이럴 수가. 발로 차서 옆 학교까지 왔어. 한 번만 더 서남고 근처에서 얼씬거려봐. 그땐 다신 못 일어나게 해주지. 아, 이 자식 두고 보자. 이럴 수가. 이 친구가 물러가다니. 어? 받아, 네 돈이라며. 어, 고, 고마워. <clears throat> 학교 지각하겠다. 가자. <laughs> 전학생 보통 녀석이 아니구나. 같이 가.